우리는 일 차 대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의 배경 첫 번째는 삼국 동맹과
연합, 연합, 고- 동맹, 삼국연합,
삼국 연합의 대립이었는데, 삼국 동맹은요, 들어가는 나라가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탈리아, 독오이, 독오이, 독오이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탈리아, 예,
독이, 독오이, 독오이, 독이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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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영국, 프랑스,
영국, 프랑스,
미, 미, 미국 아니래?
영 프랑스, 처음엔 러시아, 그렇지.
러시아.
영 프로, 영 프로, 영 프로, 영 프로 이렇게 써놓으세요. 하면 됩니다.
소련은
근데 너희가 이제 일 차 대전 배운 애들은 알지만 여기에 동맹국에서 이탈리아가 빠져나오죠, 나중에. 어. 그리고 여기 협상국에서 러시아도 빠져나가죠. 혁명 때문에. 이렇게 될 거야, 나중에. 그리고 이탈리아 빠져나간 자리에 오스만 제국이 여기 들어갈 거예요. 독오오, 독오오 이렇게 바뀌어요. 써놓자겠다. 응. 이게, 이게 나중에 새롭게 체결된 동맹국이에요. 이탈리아 빠져나가고 저기 러시아 빠져나가고 이렇게 이탈리아가 열로 붙어요. 이렇게 붙어요. 두 번째는요. 삼 비 정책과 삼 씨 정책의 대립인데,
잠시 정책? 이건 안 배웠는데.
그렇지. 삼 비 정책은 도시 세 개 있어요. 독일을 근처로 해서 독일의 베를린부터
난 모르는데.
바그다드,
잠시만.
잠시만요.
네가 뭔데?
<laughs> 비잔티움,
아,
몰랐을 거잖아.
아, 흑마법 봤으면 알았어.
베를린, 바그다드, 비잔티움, 얘가 다 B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삼 비 정책, 특히 베를린이 독일의 대표적인 도시, 독일 쪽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쪽이.
베를린 B였어?
삼 씨는요.
당연한 거 아니야?
콜카타,
무슨 타, 무슨, 무슨 타워?
케이프타운,
그렇지.
K가
케이크. 아, 진짜.
카이로
수준 떨어진다.
요렇게 세 개 있고요.
이민재인 줄 알았네.
<laughs> 콜카타가 인도에 있고요. 케이프타운은 아프리카, 카이로도 아프리카, 이렇게 해서 이쪽이 다 그 영국 쪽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편 가르기처럼 싸웠다는 거야. 그 다음에는 썼나요? 넘어갈게요. 아, 써 쓰시고.
나 칸이 너무 작아.
그러니까
칸이 작지? 맞아. 내가 이거를 그때는 이렇게 설명을 안 했어. 그때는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렇게 하고 넘어갔거든. 그래서 작게 썼어요. 아, 아 그냥 외워 이렇게 쳐 외워 이렇게.
그냥 외우고.
그 다음에는 범게르만주의와 범, 범
범오스만주의,
응.
슬라브주의.
슬라브주의의 주 대립이었는데
크소.
갑자기 일본말을
<laughs> 슬라브족이 어느 민족?
러시아.
그렇지, 러시아 계통의 민족이고요.
게르만 독일.
이거 뭐야? 역사 시간에 갑자기 떠오르는
게르만이 독일 계통의 민족이에요.
독일계통.
어, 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대립했다. 그래서 너희 뭐 축구나 이런 거 보면은 게르만족 독일 애들은 막 키도 크고 막 코도 크고 애들 막 크고 덩치 건장하고, 슬라브족은 약간 좀 동양인하고 섞인 느낌.
걔네가 대한민국 독일이었는데.
러시, 러시아 애들이 약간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머리가 약간 새까만 애들도 있고. 이렇게 민족주의 대립이 있었고, 특히 이 대립이 팍 폭발했던 반도가 크림반도라는 곳도 있고요. 발칸반도라는 곳도 있었어요. 그냥 참고로 써놓으면 됩니다. 여튼 이렇게 서로 국가별, 민족별, 도시별 대립이 있었고, 이렇게 편가르기를 하고 나서 이제 자 계기가 터집니다. 여기는 빨강색으로 해야 돼요.
사라예보.
우리 빨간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해놓자. 이게 일 차 대전이거든.
아, 이게 사라예보야?
응.
일 차 대전의 계기가 된 사건은 어, 헝가리 오스트리아 얘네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시작이 됐어요.
세르비아 나와 있잖아.
이 황태자 부부가
네,
사라예보.
죽은 사건, 사라예보 사건이에요.
사라예보.
사라예보.
음, 사라예보 사건은 헝가리 오스트리아 연해 황태자 부부가 죽었죠. 그래서 이제 선전포고 하면서 시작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쪽이 독일 쪽이잖아. 독오이, 독오이. 이쪽이 세르비아니까 슬라브족 쪽이죠. 그렇게 대립을 하면서 시작이 된 거예요. 유월 달에 천구백십사 년 유월에 이제 전쟁이 터집니다. 전쟁이 시작되고요. 쭉쭉 칠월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막 독일하고 러시아 참전하면서 서로 막 싸우다가 요거 별표해 놓자. 별표.
무제한 잠수함.
응, 독일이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벌였는데 요걸 벌인 까닭은, 까닭은 영국을 견제하기 위해서였어.
세르비아?
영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 당시 독일의 최신 기술로 유보트라는 잠수함을 만들어서 Undersea boat 뭐 이렇게 해서 줄임말로 유보트거든. 그래서 잠수함을 타고 가다가 영국으로 가는 모든 선박을 다 저격을 시켜버렸는데, 그때 미국에서 영국으로 들어가던 여객선, 여객선이 같이 죽은 거예요.
미국.
터진 거예요. 근데 여객선에 미국인이 한 백삼십여 명이 죽어버린 거야. 그래서 미국이 원래는 중립으로 가운데서 지켜보다가 무기만 팔아먹고 있었어요. 돈만 벌고 있었거든. 근데 그 사건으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야. 우리가 과연 전쟁에 가야 되나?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돈만 받아야 되나? 이러다가 여론이 이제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이 드디어 참전하게 되면서 전세가 역전이 되는 거예요.
원래 그리고 독일은 일 차 대전을 빨리 치고 빠져서 먹고 끝내려고 했어. 단기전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의외로 프랑스랑 뭐 이쪽이 되게 막 끝까지 버티고 의외로 걔네가 막 잘 안 넘어오는 거야. 그리고 영국도 섬나라니까 의외로 영국도 잘 이렇게 먹지 못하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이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으로 미국까지 들어오면서 정, 전쟁이 점점 장기전으로 가게 되는 거지. 이렇게 계획과 틀어지게 됐어요. 계속 전쟁을 하다가 중간에 이제 선생님이 왜 파랑색이 다 러시아라고 했죠. 어, 러시아가 원래 전쟁에 참여하고 있다가 내부적인 상황으로 이렇게 러시아에서는 혁명이 터지거든. 러시아에서는 두 차례 혁명이 터지면서 러시아가 따로 빠져나가요. 우린 전쟁 못하겠다. 내부적으로 너무 힘들다. 그래서 러시아가 빠져나가면서 이제 얘네끼리 싸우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이거 러시아 혁명 좀 이따 쭉 할게요. 그래서 요 흐름에서 결국 미국이 참전한 이후로 전세가 완전히 뒤집어지면서 연합국이 승리하게 되는, 연합국이 이쪽을 말하죠.
참호전 총력전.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승리했거든요. 자, 특징을 써볼게요.
참호전.
총력전.
특징은 총력전.
아,
크크.
그 다음이 참호전.
참호전. 신무기.
그렇지. 그 다음이 신무기를 사용했는데, 자, 여기서 총력이 뭐냐?
나라의 모든 걸 쏟아붓는다.
그렇지. 모든 걸 쏟아붓는 거예요.
다 쏟아부어.
특히, 특히 여성도. 여성도 전쟁에 참여해서 뭐 간호사라든지 이런 식으로 참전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큰 힘이 돼가지고 나중에 여성이 참전권을 얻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정치에 그 권한을 달라. 우리도 큰 역할을 했으니까. 이렇게 흘러가고요. 참호전은 그 너희 벙커 같이 땅 파가지고 거기 숨어가지고 이제 싸우는 그런 걸 말하는 건데, 이것 때문에 장기전으로 흘러가게 돼요.
네, 예, 예.
더더욱 장기전으로 흘러가게 되고, 어, 그러면서 이거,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얘네가 계속 숨어있고 막 계속 거기서 쏘아 붙이고 이렇게 하니까 막 탱크라든지 새로운 신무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탱크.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신무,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그 전에 보지 못했던 무기를 신무기라고 하죠. 탱크라든지, 그렇지, 동, 독가스.
똑같네.
맞아, 맞아. 장갑차 잠수함 등등등이 이제 등장을 하게 돼요. 이렇게. 이게 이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칸이 적은데 얘들아 좀 쓸 게 좀 많거든요.
어,
어, 음, 요 옆에 이렇게까지 좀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쓸 게 조금 많습니다.
어,
자, 첫 번째. 당연, 당연히 독일을 비롯한
대정국.
어, 이런 패전국들의 힘이 약해졌고요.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미국 굉장히 힘이 세졌고요.
동정국,
어.
영국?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후에 흐름으로 가기 전에 이제 어, 소련이라든지, 예, 소련으로 쓸까?
소련,
러시아는 나중에 나오니까 어, 이런 소련의 국력이 조금씩 세지고 있었고, 이거 말고 또 쓸 게 더, 더 많아. 자, 옆에 이제 슬러시 할게요.
어이구,
아, 중요한 거 나옵니다. 일 차 대전 끝나고 나서 맺은 회의가 있어요. 평화회의예요. 평화회의 이름이 뭐냐면 파리 강화회의예요. 파리 강화회의는 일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미국을 주축으로, 미국의 그 당시 대통령 이름이 누구냐면 이응시옷
루즈벨트, 윈스턴 처칠, 윌, 아이 참, 틀리네 그냥.
윌슨이었어요. 윌슨이라는 <laughs> 대통령이, 대통령이
윈스턴 처칠.
어떻게 맞춘 게 없어.
십사 개조 원칙, 십사 개조 원칙이라는 거를 제시했는데, 특히 이, 이 내용이 뭐였냐면 비밀 외교하지 말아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군비 같은 것도 뭐 줄여라, 민족 자결주의 맞아, 그런 것도 여기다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를.
민족 자결주의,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배웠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너무 열받아.
그 다음에 베르사유 체제라는 걸 만들어요.
그래도 독일이 개망.
어 맞아, 베르사유 체제라는 걸 만드는데, 베르사유는 딱 느낌이 오죠. 약간 프랑스 느낌이죠. 거기서 이제 회의를 해서 체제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독일에게 완전 꼽준 완전 혼내는 그런 체제라고 보면 돼. 그래서 독일에게 책임을 묻고 책임을 묻고 독일이 배상금도 내라, 이 전쟁에 책임을 져라 라고 했던 체제라고 보면 됩니다.
니가 다 해.
마지막으로 또 있어, 또 있어요.
또 있어, 또 있어.
어이,
우연호, 우연호.
국가기구, 국제기구를 하나 만들어요.
유엔, 국제연합, 어, 국제연맹,
그거 말고 국제, 그 전에 국제연맹이라는 걸 만드는데, 지금은 국제연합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유엔인데, 유엔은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만들어진 거고, 이건 일 차 대전 끝나고 만든 국가적인, 전 국가적인 모임인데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거는 약간 단점이 있었어요. 첫째, 첫째, 그 당시 가장 힘이 셌던 미국과
미국,
앤소련.
소련이 빠져 있었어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빠져, X, 빠져 있었고, 시우야. 시우야, 내일은 내일 샵에 가서 하라니까. 두 번째는요, 군사적 제재 수단이 없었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 어, 그렇지.
유엔군,
군대가 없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연합, 국제연합은 연합군이라는 게 있어요. 유엔군이 있잖아. 들어봤지. 근데 얘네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실제로 전쟁이 터져도 얘네가 제재를 가할 수단이 없었다라는 단점이 있었다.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독일한테 책임도 묻고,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약속도 하고, 국제연맹을 맺어서 노력도 하지만 이 차 대전이 터질 수밖에 없었다 라는 거예요. 어쨌든 제재 수단도 없었고, 이게 일 차 대전의 결과고요. 이제 러시아 혁명까지 하고 쉬는 시간 하겠습니다. 파랑색 할게요. 러시아 혁명이에요.
러시아는 우리가 저번에 배운 거 얘들아 생각나지? 굉장히 계속 후진적이었죠. 막 차르 이런 거 있고 혼자 황제가 아직 있고 노예 같은 게 노, 뭐 해방령 이런 걸 하고 막 그랬잖아요. 굉장히 후진적이었어. 그게 배경이고 그 상황에서 노동자들이 아, 우리 이렇게 못 살겠다. 개혁 좀 하자 라고 했던 사건이 나와요. 이게 피의 일요일 사건인데
일요일. 헐.
왜 피의 일요일이라 부르냐? 그때 일요일이었고 또 정부가 탄압을 심하게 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피의 일요일 사건이라고 하고 어쨌든 개혁을 요구했던 사건이야. 어, 그래서 탄압을 했지만 그 당시 이후에 나온 황제가 왕이 개혁을 추진했어요. 그래서 자유도 주고 모여서 얘기도 해라. 의회도 만들어라 해서 그 당시 러시아 소련 말로 두마라는 의회도 만들고 이런 노력도 했어요. 했지만 여전히 후진적이었고 그런 상황에서 국가적으로 힘든데도 전쟁에 참전한 거야. 일 차 대전에. 그치? 그러니까 더 힘들잖아요. 백성들을. 사람들이 더 힘들고 빡치고 안 그래도 우리 먹고 살 것도 없는데 전쟁에 나가니까 세금도 내야 되고 막 열받는 거야. 이런 배경에서 자, 터져요. 터져요. 쌓인 게 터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 선생님이 이월이라고 써놨지만 이게 러시아, 러시아 달력으로 이월이고요. 국제적인 달력으로 삼월이라서 삼월 혁명이라 부릅니다. 어, 삼월 달에 터져요. 열받아서 노동자들이 폭동을 일으켜. 그래서 너 이제 물러가라. 못 믿겠다. 임시정부 이거 개판이네. 사라져. 이렇게 하면서 막 폭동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새로운 정부를 세우는데 얘네도 뭔가 제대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흘러서 몇 개월 흘러서 시월 달에 우리 세계적으로는 십일월 달에 십일월 혁명이 터져요. 이 십일월 혁명은요. 레닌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어, 그렇지.
빡빡이.
맞아. 어, 동, 등장하는데 주, 이 사람이 이제 리더인데, 어, 이 사람 레닌이 주도했던 당이 볼셰비키 당이라고 하는데 얘네 약간 급진파예요. 급진이 뭐냐? 빨리 뭐 바꾸자, 없애자, 뭐 타도하자, 뭐 이런 이런 애들, 개혁적인 애들. 얘네가 볼셰비키 당을 만들어서 주도를 하고 그러면서 세운 정부가 이렇게 내려갈게요.
소비에트 당신부. 소비에트.
그래서 얘네의 정부라고 해서 볼셰비키 정부라고도 하고 또 소비에트 연합이라고도 하고 둘 다 볼셰비키 정부라고도 하고 소비에트 정부라고도 하고 얘네가 어쨌든 최초의 사회주의 정부가 세워지는 거야. 드디어 공산주의가 세워지는 거죠. 최초로. 어, 이렇게 혁명 일으키고 그래서 혁명을 끝내고 나서 러시아는 일 차 대전에서 빠져나와요. 우린 이제 전쟁을 할 여력이 없다. 우린 전쟁하지 않을 거고 나라 내부적으로 좀 다스려야 돼. 이렇게 하면서 독일하고 여기다 하나 써놓자. 독일과 강화를 맺어요. 강화가 뭐냐면 우리 서로 화해하자. 우리 아까 러시아가 연합군 쪽이었잖아요. 그치? 그래서 만약에 우리 전쟁 안 할 거야 이런 이러고 있는데 독일이 쳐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몰래 가서 뒤에서 약속을 하는 거야. 나 너희 너희 전쟁 안 갈게. 너희도 우리나라 오지 마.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지. 이렇게 강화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독일은 이제 일 차 대전 끝나고 항복을 하면서 이제 일 차 대전 끝나거든요. 그 상황에서 자, 제 파란색 세 개 남았어요. 첫 번째. 레닌이 주도했던 자본주의 요소를 도입한 경제정책이 있어요. 경제정책이 있어요. 영어로 New, New Economy Plan 이렇게 해서 신경제정책.
신경제. 새로운 경제.
어, 그래서 얘네가 공산주의지만 사회주의 요소를 일부 도입을 해서 조금 이제 돈도 벌고 이런 식으로 도입을 했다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두 번째는요. 코민테른이라는 조직을 만드는데 코민테른이 뭐냐 하면 밑에 써놨어요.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는 사회주의 운동을 지원하는 단체를 말해요. 그러니까는 공산당이 되고 싶은 나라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런 나라를 좀 지원해주고 약간 뒤에서 도와주고 이런 역할을 했던 단체가 코민테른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로 올라가서 어, 그래서 각 지역이 소련이 굉장히 얘들아 넓잖아. 땅이 넓잖아요. 그 지역별로 자치적으로 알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정부 같은 걸 작게 작게 만들었거든.
연방.
그런 연합을 소비에트 연방연합해서 줄여서 소련이라고 해요.
소련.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 이걸 줄인 말이에요. 소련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파란색 쓴 부분들은 다 레닌이 했던 거, 여기까지 다 레닌의 역할이라고 보면 되고요. 레닌 죽고 나서 스탈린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독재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정치적으로 좀 문제가 있지만 경제적으로는 하나 써놓자. 중공업 위주로 발달하려고 해서 군수 무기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고 개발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다.
비팔.
이 정도가 스탈린 끝이야. 결론. 자, 일 차 대전은 빨간색은 무조건 다 싸그리 몽땅 알아야 되고요.
헐.
어, 그 다음에 러시아 혁명은 사실은 피해 일요 이런 것까진 몰라, 모르더라도, 모르더라도 혁명이 일어나서 레닌이 주도해서 뭐가 만들어졌으며 어떤 정책을 했는가, 뭘 만들었는가 요 정도는 좀 알아야 합니다. 끝. 다른 사람은